출애굽기 6장 2절에서 8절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성경 66쪽에 보면 나와 있어요. 66쪽에 있습니다. 다 찾았습니까? 네, 다 찾았으면 한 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한 하나님으로는 나타났으나 그들에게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알리지 않았다. 나는 또한 그들이 한동안 나그네로 몸부쳐 살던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을 세웠는데 이제 나는 이집트 사람이 종으로 부리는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듣고 내가 세운 언약을 생각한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나는 주다. 나는 이집트 사람들이 너희를 강제로 부리지 못하게 거기에서 너희를 이끌어내고 그 종살이에서 너희를 건지고 나의 팔을 펴서 큰 심판을 내리면서 너희를 구하여 내겠다. 그래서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내가 주 곧 너희를 이집트 사람의 강제 노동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하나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손을 들어 맹세한 그 땅으로 너희를 데리고 가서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너희의 소유가 되게 하겠다. 나는 주다. 이상한 전도사님께서 나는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인사해 볼까요? 샬롬. 자, 우리 앞뒤 친구들 있죠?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샬롬.
네, 우리 설 연휴에도 예배 자리에 나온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 앞에 우리 함께 마음을 열고 말씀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일주일을 살아갈 큰 힘이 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런 경험이 있지는 않나요? 정말 용기 내서 어떤 일을 했는데 결과가 좋기는커녕 오히려 더 안 좋아진 적 혹시 있나요? 정말 용기를 내서 했고 또 정말 최선을 다해서 무언가를 했는데 결과가 내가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았던 적 있나요? 우리 그런 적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성적이 조금 떨어진 적도 있을 수 있고 친구를 도와주려고 했는데 오히려 오해를 받아 관계가 어색해졌을 때 우리는 아, 내가 괜히 나섰나? 아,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말걸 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모세도 바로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바로왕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달라고 말했는데 상황이 나아지기는커녕 더 나빠졌어요. 백성들은 더 힘든 노동을 하게 되었고, 하나 더 넘겨주셔야 돼요. 모세를 향해 원망의 말을 쏟아냈어요. 이런 상황에서 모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바로 왕에게 나아갔는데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이 더욱더 힘든 상황에 놓여 있고 또 자신이 한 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에게 원망의 말을 쏟아내요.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그런 상황에 처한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나요? 응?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아, 내가 이 일을 계속 하는 게 맞나? 그쵸, 때려치고 싶을 수도 있고, 아, 왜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을 나는 순종해서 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며 후회와 망설임 혹은 원망의 생각이 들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가 울부짖어요. 이렇게 말이에요. 하나님, 왜 상황이 더 나빠졌습니까? 왜 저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하고 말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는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 틀림없이 그는 강한 손에 밀려서 그들을 내보내게 될 것이다. 강한 손에 밀려서야 그들을 이 땅에서 내쫓다시피 할 것이다. 나는 여호와다. 라고 말이에요.
하나님은 낙심한 모세에게 앞으로 행하실 일과 또 자신이 누구인지 다시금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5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노예로 고통받는 이스라엘의 백성의 신음소리를 들으셨다고 말씀하세요. 이 말은 그냥 소리를 귀로 들었다는 뜻만을 가진 것이 아니에요. 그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그들의 고통을 마음으로 깊이 아셨으며 그리고 그 고통을 끝내기 위해 행동하시겠다는 뜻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은 고통받는 사람의 하나님이시고 또 억압받는 자의 하나님이시며 약한 사람을 위한 하나님이세요. 또한 그저 멀리서 지켜보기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고통의 현장 가운데서 백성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또 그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겠다. 내가 너희를 종살이에서 건져내겠다. 내가 나의 팔을 펴서 큰 능력으로 너희를 구원하겠다. 그리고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그 땅으로 너희를 데려가서 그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모든 약속의 끝에서 다시 한번 말씀하세요. 나는 여호와다 라고 말이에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 단순히 위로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도 일하셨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며 모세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도 이미 구원의 역사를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모세처럼 느낄 때가 있어요. 기도했는데 상황이 더 어려워질 때가 있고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했는데 오히려 그것이 나를 더 힘들게 할 때가 있지요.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정말 나를 지켜주시는 게 맞나? 정말 나의 상황을 다 아시는 것이 맞나? 라는 의문이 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고 계세요. 나는 여호와다. 나는 너의 고통을 이미 알고 있다. 나는 너의 신음소리를, 그 간절한 기도 소리를 듣고 있단다. 나는 가만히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반드시 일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상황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이미 구원의 일을 시작하셨어요. 그렇기에 우리는 인내해야 하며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우리 눈앞에 보이는 상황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여러분, 우리의 바람이 또 우리의 기도가 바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뜻대로 나의 생각대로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조금 더, 한 번 더 참고 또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반드시 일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주님은 전능하시며 신실한 분이세요. 그러니 우리에게 힘든 상황이 닥칠지라도 언제나 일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초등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앞으로 살다 보면 힘든 일이 안 생길 수는 없겠죠. 나의 마음대로 안 되는 일도 점점 많아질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 살아가다가 힘들 때 또 포기하고 싶을 때에도 이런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고백이냐면 우리 함께 이야기해 볼 건데요. PPT에 안 적어놨어요. 전도사님이 말하면 우리 여러 번 해봤죠? 우리 같이 따라 이야기하면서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님은 여호와이십니다. 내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다시 붙잡겠습니다. 힘든 순간에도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주님을 믿으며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앞으로 살아가다 힘들 때, 포기하고 싶을 때 우리가 방금 말한 이 고백이 우리의 결단이 우리의 삶 속의 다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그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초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 거하는 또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런 일주일 살아볼 수 있을까요? 그런 일주일 못 살 것 같은데 우리 이러면 샬롬부터 다시 해야 돼요. 자, 우리 하나님의 뜻을 따라 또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볼 수 있을까요? 네! 우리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모든 친구가 준비가 되어야 기도할 거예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고통을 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만히 계시지 않고 반드시 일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했는데도 상황이 바로 바뀌지 않을 때 마음이 흔들리고 낙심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여호와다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눈에 보이는 상황만 보지 않게 하시고 보이지 않아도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믿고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이번 한 주도 힘든 순간이 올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책임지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